Tập đoàn cho biết, 그룹은 빈그룹이죠. 알립니다. 뭘 알리냐면 이 빨간 괄호, 대괄호 이 표시 안에 있는 거죠. 이 내용 전부. Sẽ tiếp tục đẩy mạnh các hoạt động kinh doanh, 계속해서 드라이브 할 것이다. Đẩy mạnh, 강하게 미는 거죠. Hoạt động kinh doanh, 사업 활동. 여러 사업 활동을 강하게 추진하는 것을 계속할 것이다. Nhằm củng cố ba trụ cột chính. Nhằm 어떤 목적으로, củng cố 공고히 하다, trụ cột 기둥이란 뜻입니다. 주요 세 가지 기둥을 공고히 하기 위하여. Gồm công nghiệp, công nghệ, thương mại dịch vụ và thiện nguyện xã hội. Gồm 영어의 including 뒤에 있는 것을 포함하여, 세 가지 기둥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 bao gồm이나 gồm이나 다 같은 의미죠. 무엇을 포함하다. Công nghiệp 공업이죠. 공업. Công nghệ 기술. 공업과 기술 부문. 그리고 thương mại dịch vụ 서비스 거래. 그냥 우리는 서비스라고 그냥 보통 그렇게만 얘기를 하는데 어, 이 사람들은 thương mại dịch vụ 서비스 거래 이렇게 표현을 하네요. Và thiện nguyện xã hội 사회 thiện nguyện 자선. Thiện nguyện은 착할 선자에다가 원할 원자, 소원 이럴 때 원자죠. 착한 것을 베풀기를 원한다. 뭐 이런 뜻에서 왔는지 이 착할 선자를 쓰네요. 보니까 자선이란 뜻입니다. Thiện nguyện. 착할 선자하고 원할 원자에서 왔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 thiện nguyện이 자선이라는 것을 기억하기 훨씬 좋죠. 그러니까 사회 자선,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사회공헌 활동이라고 하면 되겠죠. 공업과 기술, 서비스 부문, 그리고 사회공헌 활동 부문, 이 세 가지를 주요 기둥으로 공고히 하기 위하여 각 사업 활동을 계속해서 강하게 추진할 것이라고 알렸다. Mục tiêu của Vingroup, 빈그룹의 목표는 là đa dạng hóa, 다양화입니다. 한자 똑같죠? Đa dạng hóa, 다양화. Các sản phẩm và dịch vụ của mỗi ngành Ngành dọc, 계통, 분야, 부문 이런 뜻인데 dọc 이게 세로란 뜻입니다. 세로, 길이로 세로란 뜻이고 가로는 ngang 뜻이 세로이기 때문에 뭐뭇을 따라서, 예를 들어 강변을 따라, 뭐 그럴 때 그 따라, 그때 dọc을 씁니다. Dọc. 그러니까 ngành dọc 그러면 이게 계통이란 뜻이 되는 거죠. 영어의 vertical에 해당되는 거니까 수직으로 이렇게 쭉 그 계통이 서 있는 거, 그것을 ngành dọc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냥 계통이라고 할 수도 있고 분야 또는 부문 뭐 이렇게 경우에 따라서 해석을 해야 되겠고요. 그러니까 모든 분야의 상품과 서비스를 다양화하는 것이 빈그룹의 목표라는 거죠. 또 đưa sản phẩm hấp dẫn và chất lượng nhất, 시장에 내놓는 거를 이제 đưa라고 얘기를 한 거죠. 매력적이고 품질이 제일 좋은 상품, 그런 상품을 시장에 내놓는 것. Cho người tiêu dùng, 소비자들을 위하여. Qua đó đa dạng hóa các nguồn thu. 다시 보면 빈그룹의 목표는 전 분야에서 상품과 서비스를 다양화해서 소비자들을 위하여 매력적이고 품질이 좋은 상품을 내놓고 그와 같은 것을 통하여 nguồn thu 그러면 수입원입니다. 수입원. Nguồn은 원천이라고 할 때 원자고 thu는 thu nhập, 수입이라고 할 때 숫자가 thu 이렇게 되죠. 그래서 수입원이 됩니다. 수입원을 다양화하는 것입니다. Trong lĩnh vực bất động sản nhà ở, 아, 주택 부동산 부문에서 trước dự báo, trước dự báo가 이게 참 해석이 잘 안 되던데 이리저리 찾아보니까 말 그대로 보면 미리 dự báo, 예보, 예상하다. 미리 예상하다. 그래서 이 말하는 사람이 어떤 어떤 내용을 이미 자기가 알고 있다, 이미 예상하고 있다, 이런 어감이라고 그렇게 설명이 되나 봐요. 여기서도 보면 hoạt động có thể tiếp tục chịu ảnh hưởng, 활동이 operation입니다. Operation이 이 주택 부동산 쪽에서의 그 operation이 계속해서 chịu, 겪다죠. 영향을 계속해서 받을 수 있다. Từ kinh tế vĩ mô, vĩ mô 그러면 매크로입니다. 거시란 뜻이죠. 한자가 위모인데 위가 위대하다 그럴 때 위자거든요. 그래서 이게 클 위자입니다. 클 위자. 모는 규모, 그러니까 큰 규모. 그래서 거시란 뜻으로 할 때 vĩ mô 이렇게 되는 거죠.
Kinh tế vĩ mô 그러면 거시경제입니다. 거시경제. Môi trường chính sách 정책 환경. 그러니까 이 말은 주택 부동산 부문에서는 주택 부동산의 활동이 거시경제와 정책 환경의 영향을 계속해서 받을 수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다. 그래서 Vinhomes cho biết, 빈홈은 알립니다. Đã chuẩn bị sẵn sàng các giải pháp linh hoạt. Linh hoạt, 유연하다는 뜻인데 한자가 영활, 신령 영자거든요. 영혼이라 그러죠. 영혼. 활, 활동. 그래서 뭐 제 생각엔 그 귀신같이 그 움직일 수 있는, 그러니까 변화에 아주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게 linh hoạt. 그러니까 빈홈은 유연한 여러 해법을 이미 준비하고 있다고 알렸습니다. Sẵn sàng. Sẵn sàng이 이것도 참 베트남 사람들이 아주 많이 쓰는 말이던데, 준비되어 있는, 뭐 모든 것이 다 채비가 갖춰진 이런 뜻입니다. Công ty sẽ tận dụng tối đa lợi thế. Lợi thế 그러면 이세, 이로울 이자에다가 세는 세력이라 그러는 세자. 그래서 이로운 세력이니까 우위에 있다 그럴 때 우위입니다. 우위. 영어로 얘기하면 advantage죠. Lợi thế, 우위. Tận dụng, 최대한 활용하다. 진용인데 한자로 진용. 진이 다할 진자. 그 여러분 고진감래란 말 아시잖아요. 고, 고생이 진, 다하면 감래, 좋은 일이 온다. 달감자. 그래서 이게 진이 다할 진자. 뭐 한도를 소진하다. 그럴 때 진도 이, 이 진자입니다. 다할 진. 다할 진이니까 최대한도 끝까지 해서 쓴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최대한 활용하다. Công ty, 우리 기업은 우위를 최대한 tối đa, 최다죠. 최대한. 우리는 최대라는데 이 사람들은 최다라랍니다. Tối đa. 이점을, 우위를 최대한 활용할 것입니다. Về quỹ đất, quỹ는 궤짝이랄 때 그 궤인데 기금 같은 거죠. 토지 기금에 관한 우위점을 최대한 활용할 것입니다. 이 quỹ đất은 이 베트남의 특별한 그런 제도인데, 아, 저도 정확하게 설명은 못합니다. 베트남의 제도하고 이 부동산 개발 쪽을 잘 알아야지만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건데, 저는 그 한 팔십 퍼센트밖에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편의상 그냥 토지 펀드라 그럴게요. 토지 펀드. 그러니까 뭐 정확한 말은 아닙니다만 토지 펀드에 관한 우위점을 최대한 활용할 것이다.
Phát triển những dự án đô thị xanh thông minh đầy đủ tiện ích. Để phát triển 개발하기 위한 những dự án đô thị 도시 프로젝트들. 근데 어떤 도시냐면 đô thị xanh 친환경, đô thị thông minh 스마트, đầy đủ tiện ích. Tiện ích 그러면 편익이죠. 편익. 도시를 개발하면 생활하는데 편의를 제공하기 위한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 뭐 학교라든지 병원이라든지 아니면 뭐 어떤 그 쇼핑몰 같은 거라든지 이제 그런 것들을 tiện ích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그린, 스마트 그리고 충분한 편익을 갖추고 있는 도시 프로젝트들을 개발하기 위하여 토지 펀드에 대한 그 빈그룹이 가지고 있는 advantage를 최대한도 활용하겠다는 거죠. Ở phân khúc nhà ở xã hội 사회 주택 분야. Phân khúc 그러면 아 이게 안 해놨네요. 그, 아 여기 있네. Phân khúc 그러면 부문이란 뜻입니다. 부문, segment. 사회주택 부문에서 해피홈, 해피홈은 빈홈이 추진하는 사회주택 브랜드입니다. 해피홈 sẽ là một trong những trung tâm phát triển. 해피홈은 trung tâm phát triển. Trung tâm 한자 중심이죠. 중심. 근데 가운데 중자가 아니라 무거울 중자 씁니다. 이때는 핵심이란 뜻이 돼요. 핵심. 그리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중심은 이 가운데 중자인데 그거는 베트남어에서는 trung tâm 이렇게 쓰고 센터란 뜻이 되죠. 센터. 그래서 보통 어학원을 trung tâm이라고 많이 하잖아요. 또 뭐 쇼핑몰 같은 거를 trung tâm thương mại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래서 여기 trung tâm은 이 trung tâm하고 다른 겁니다. 개발의 핵심. Với cam kết tích hợp mô hình đầy đủ tiện ích. Cam kết 그러면 약속하다, 서약하다. Tích hợp 통합하다입니다. 통합하다. Mô hình đầy đủ tiện ích 그러면 충분한 편익을 갖추고 있는 모형. 충분한 편익을 갖추고 있는 모형을 통합하겠다는 그런 약속과 함께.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빈홈이 추진하는 사회주택 해피홈은, 사회주택이라는 것은 이제 서민들을 위한 거거든요. 서민들을 위한 주택이지만 충분한 편익을 갖추도록 하겠다. 그런 모형을 약속을 했다는 거죠. 그런 약속과 함께 그런 약속을 가지고 추진하기 때문에 개발의 핵심이 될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